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안성 닭칼국수에 와봤는데요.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된 매장은 아닙니다. 안성경찰서 옆에 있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뉴가 6,000원, 7,000원. 네, 냉물칼국수, 비빔칼국수 등이 있습니다. 저는 닭칼국수 시켰고, 튤립님은 얼큰한 닭칼국수 시켰습니다. 네, 효능입니다. 원기회복, 면역력 증가, 풍부한 영양소.
좀 먹자.
네. 맛있겠죠, 튤립님?
네.
네, 굉장히 맛있겠습니다. 이게 얼큰한 맛이고 7,000원. 이거 향이 되게 좋습니다. 이거 6,000원. 맛있겠는데? 그죠? 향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공깃밥도 무료네요. 면발 보이죠? 맛있겠는데, 딱?
칼국수 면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잘한 것 같아?
이 정도 6,000원이면 가성비 좋지 않아요?
아직 안 먹었어.
어때요?
괜찮아.
그렇죠, 괜찮죠? 맛있습니다. 맛있겠죠? 칼칼해서? 그것도 내가 좀만 먹어볼게요.
너가 먹어봐.
어차피 국물만 다른 거잖아요. 이 국물 한번, 얼큰한 국물 먹어볼게요. 오, 완전 맛있는데?
얼큰하지?
여기까지 한빛TV였는데 여기 닭칼국수집 안성에 생겼으니까 꼭 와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